제가 다음 주에 꼭 전기차를 집에 찾아봤는데 없어서 못 가져왔는데 전기차 갖다가 다 잡아버릴게요. 여러분 신경 안 쓰이게 할게요. 아우, 나도 신경 쓰이네. 저는 원래 벌레 다가오는 게 무섭지 않은 사람인데 여러분이 막 어우 이렇게 깜짝 놀라니까 내가 놀란다 그 모습에. <laughs> 네, 다음 시간에 제가 꼭 다이소를 한번 꼭 가서 주말에 가서 제가 모기채를 두 개든 한 개든 아무튼 사갖고 갖고 휘저어버립시다. 어제는 뭐 했지? 그거 아세요? 돈벌레? 냄새 독한 거 있잖아요. 그게 한 마리 들어와서 이 불 이쪽에 계속 붙어 있는 거야. 그래서 어제 어떻게 했냐면 불을 껐어. 수업하다가 <laughs> 전체적으로 다 끄고 계속 붙어 있더라고. 그래서 애들이 계속 신경 쓰니까. 나보고 올라가래. 저기 올라가 잡으래. 벽에 붙어 있는. 근데 참고로 키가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드는데도 손이 안 닿더라고. 그래서 뻘쭘해가지고 뭐 그랬습니다. 아무튼 돈벌레 아무튼 그런 것도 들어오고 막 이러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여기 에어컨 뒤쪽에 저쪽 뒤에 그 실외기가 있어서 그쪽이 기름 냄새 맡고 아마 이쪽으로 올라오는 것 같아요. 저쪽을 닫고 여기를 좀 열고 뭐 에어컨 틀고 뭐 이렇게 하는 방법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나중에 강의실 바꿔달라고 하든가. 방법이 없죠. 바꿔도 비슷할 것 같긴 한데. 자, 갑시다. 311번. 일단 짜증 겁나 많이 나죠?
근데 느낌상 Z3승이 뭔가 규칙이 있을 것처럼 보여지는 게 첫 번째 포인트. 근데 Z3승이 특별하게 막 모양이 예쁠까? 그 생각을 해보자는 거야. 일단 어떻게? 첫 번째, 넘겨. 그리고 가급적 방정식으로 풀어달라는 게 지금 오늘 지금 계속적인 이야기니까. 그럼 어떻게 풀어? Z제곱 마이너스가 2z 플러스 1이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어떻게 되지? Z제곱 마이너스 2z 플러스 얘가 2가 제로가 된다라고 하는 형태가 눈에 보여. 선생님 Z제곱이 안 예쁜데요? 안 예뻐요. 당연히 Z제곱 안 예쁘죠. 그럼 여기다 이제 어떤 짓을 할까를 또 봤더니 아까처럼 뭔가 갖다 곱셈 할까? 그러려면 얘가 제곱이 돼야 돼. 좀 불편해요. 저도 불편해요. 그럼 어떻게 하죠? 제가 주로 쓰는 스킬은 이렇게 가져갑니다. 오른쪽은 항상 몇 차? 1차. 네, 갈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Z 세제곱으로 올려봅시다. 어떻게 하면 되죠? Z 곱했어. Z 곱해. 너도 Z 곱해. 그럼 어떻게 돼? 2가로에 Z제곱이 이거랑 똑같으니까 2Z-2로 가져와서 얘가 2Z를 뺐더니 쌤, 여기가 4Z인데 2Z 갖다 뺐더니 얘가 2Z가 나오고 얘가 마이너스 4가 나왔어요. 이렇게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Z 4제곱 그냥 보여드릴게요. 이건 별로 여기서는 필요는 없는데 왜냐면 3승, 6승 이렇게 올라가니까 필요는 없지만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다 Z를 갖다 곱한 것처럼 여기다 Z를 갖다 곱하겠죠. 그래. 야, 그러면 Z제곱이 뭔데? 2Z 마이너스 2. 그죠? 그리고 얘가 마이너스 얘가 4Z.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얼마가 나오니? 얘가 마이너스 4가 나오네. 그죠? 제가 계산 한 번만 다시 후딱 볼게요. 여기까지 문제 없죠? 그럼 Z제곱 2Z 마이너스 2 문제 없죠? Z 곱했죠? 문제 없죠? Z제곱 대신에 요거 집어넣었던 거 문제 없죠? 2Z 마이너스 4 문제 없죠? 또 Z를 또 갖다 곱하자. 그 다음에 고 Z제곱에다 또 다시 2Z 마이너스를 집어넣어 계산하면 여기서 마이너스 4가 딱 하고 떨어져 버리네. 별로 필요 없는 것 같았더니 Z4승에서 모양이 생기네. 5승, 6승, 7승, 8승 이렇게 가는 과정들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보실 때 저기에서 Z4승이 마이너스 4였으면 일단 저는 여기서 Z의 12승을 바로 갑니다. Z의 12승을 바로 갑니다. 왜? 아니 저기 모양에 그런 게 있으니까. 그러면 얘를 바로 간다면 세제곱이 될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 4에 몇 제곱? 세제곱. 그럼 얘 얼마죠? 마이너스 얘가 64였을 겁니다. 그럼 얘가 마이너스 얘가 64인 거죠. 그럼 얘가 이렇게 약분이 되더라라는 거죠.
일단 여기까지. 어? 선생님 그러면요, 이 앞에 있는 3승과 6승과 9승들은 그러면 다 모양을 뭐 이런 식으로 바꿔가지고 계산해달라는 이야기입니까? 그게 눈에 잘 안 들어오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아까 Z4승 뭐 이런 것들 또는 Z12승을 통해서 이 모양을 그대로 고스란히 잡아주시면 되는 거죠. 무슨 소리냐라고 봤더니 어차피 얘가 Z의 12승의 구조, Z의 12승의 구조, Z의 12승 구조를 만들면 저기 있는 구조하고 똑같아집니다. 에이? 무슨 소리예요? 여기가요, Z의 12승 곱하기 Z의 3승인데 Z 12승이 마이너스 64니까 얘가 마이너스 64에 Z의 세제곱이 되죠? 그러면 여러분이 요거랑 요거가 분모 분자인데 그럼 이거의 계산이 마이너스 얘가 2루트 2분의 Z의 세제곱으로 떨어지죠. 그게 저 앞대가리에 있는 저거랑 어떻게 돼? 상쇄되지. 아니 그렇잖아. 2루트 2분의 Z3승하고 마이너스 2루트 2분의 Z3승은 상쇄될 거 아니야. 없어질 거라고. 선생님 얘는요 똑같죠. 여기도 주어진 형태로 빨간색 그대로 가버리면 얘가 Z의 12승 곱하기 Z의 6승인데 그럼 얘가 마이너스가 64의 Z의 6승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 덩어리하고 이 덩어리를 그대로 갖고 와서 아래쪽에 써보게 되면 얘는 얼마가 되냐면 요거랑 요걸 또 약분해 주는 거지. 그러면 얼마? 마이너스 8분의 Z의 6제곱으로 간다고. 그러면 이 덩어리랑 이 덩어리가 또 역시 상쇄되는 거지. 이해돼? 그럼 결과적으로 뭐야? 그러니까 이렇게 상쇄되고 이렇게 상쇄되는 거면 이렇게 상쇄되는 거면 요 가운데는 이 덩어리 하나 나오는 거지. 정답은 얼마? 마이너스 1이 정답이 됩니다. 네. 우리가 그동안에 봐왔던 구조에서 이 구조가 약간 좀 틀이 좀 독특한 거죠. 어떤 모양상에서. 근데 결론은 뭐다? 넘겨서 제곱하는 건 똑같다. 어? 똑같은데 제가 여기서 어떤 걸 스킬을 보여드렸죠? 야, 하나씩 곱해봐. 그래서 오른쪽을 몇 차로 바꿔? 1차. 하나씩 올려. 오른쪽 몇 차? 1차 구조로 만들다 보면 뭔가가 얻어지는 게 있었어. 그거 갖다 활용한 거야. 이해되시겠어요? 311번을 이런 느낌으로 한번 봐주시면 어떨까 싶어서 한번 말씀드렸고요. 한 문제 마지막 더 하고 갈게. 원래 안 하려다가 324번 문제 연관성 있는 거 하나만 더 가져가고 마무리할게요. 휘문고 문제입니다. 뭐 여기 요 반에도 휘문고가 있으니까 휘문고반, 휘문고 하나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324번 문제를 보니까 이런 된장 문자 뭐 이렇게 복잡하게 줬어? 이런 느낌이 빡 들어. 일단 루트 2 마이너스가 3i, 그 다음에 얘가 3 플러스가 루트 2i. 일단 여기까지 오면 쟤하고 느낌이 많이 다르잖아요.
어? 그럼 이 분수꼴일 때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식이 뭐야? 실수화지, 실수화. 루트 2 플러스 얘가 3i라는 걸 곱하고 루트 2 플러스 얘가 3i를 갖다 곱해서 모양 정리를 한번 해보자라는 거야. 그러면 이때 이 z는 밑에 분모가 앞에 놈의 제곱 마이너스 뒤에 놈의 제곱이 되다 보니까 2 플러스 얘가 9로 딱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위에 거를 하나씩 다 전개하는 순간 3루트 2 플러스 9i 플러스 전개하는 순간 2i 플러스 얘가 3루트 2가 아니라 마이너스 3루트 2가 딱 떨어지면서 요거랑 요게 없어지면서 정확하게 z는 i로 끝나버려. 아, 얘가 엄청 으르렁대고 있는 사자처럼 봤더니 실상 내용을 봤더니 조그만한 강아지였던 거지. 해보면. 그러니까 z가 i가 되면 그 다음 문제는 너무 쉬워지는 거 아니겠냐, 솔직히. 어? 그럼 이제 문제에서 요청되는 바가 뭐였냐면 새로운 복소수를 하나 잡은 거야. 뭐 오메가는 루트 2분의 뭐를 z라고 하고 1-z바라고 하자. 이렇게 한번 또 다르게 잡아보자. 왜? 이게 너무 단순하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돼? 루트 2분의 i라고 하고 1-i라고 하자. 아, 다시 잘못 골랐구나. 1-z바는 어차피 마이너스 i라고 하자. 이렇게 설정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야, 그러다 보니까 이 과정은 루트 2분의 i에 1 플러스 i라는 과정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지 않았니? 여기까지 가는 거지. 쌤 불편해요. 루트 2도 불편하고 이런 것도 불편한데요? 네, 맞아요. 되게 불편해, 이 식이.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다시 정리를 좀 해드리면 루트 2분의 요거 전개하면 얘가 i 마이너스 이렇게까지 갈 수가 있겠지. 자, 이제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였죠? 오메가 n승이 결국에 몇 번이 나온다? 얘가 1이 나온다 그랬어. 1이 나온다. 거듭제곱해서 1이 나온다. 그럼 직접 해야 될까? 막 고민하던 찰나에 우린 다시 방정식을 떠올려 보는 거지. 누가 제일 불편하냐? 얘가 불편한 거야. 물론 얘도 불편하지만. 어? 그럼 저는 일단 어떻게 해보겠다? 루트 2의 오메가 플러스 1을 i라고 잡아주겠다. 일단 이 모양으로 한번 정리하자. 됐습니까? 아, 물론 직접 제곱하고 이렇게 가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이렇게 가보자. 그냥 제곱할까? 제곱 한번 해볼까? 아, 그냥 제곱해봐, 그러면. 그냥 제곱하면 얘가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가 2i 플러스 1이 되면서 이게 마이너스 i로 떨어지긴 하지.
그러면 이렇게 그냥 찾으면 오메가의 4제곱이 얼마가 되냐면 요거를 제곱한 결과 이게 얼마? 마이너스. 요걸 제곱하니까. 그러면 오메가의 8제곱이 얼마? 1이 되는 거지. 그럼 거기 나와 있었던 오메가의 n승이 1을 만족하는 그 n은 뭐가 될 수밖에 없어? 8의 배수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럼 여러분은 2019보다 작은 뭐를 찾아라? 8의 배수를 찾으라는 얘기는 2019를 8로 나눴을 때 그거에 뭐하고 똑같다? 몫과 동일하다라는 거지. 8이 16에 41, 8, 5 40에 19니까 8이 16하고 3이 떨어지니까 252번에 해당되는 n이 존재했을 것이다. 그래서 거기 정답은 2번이 답이 되지 않겠냐. 이렇게 풀지 않고 이렇게 갔던 건 이게 여기서는 이게 조금 더 모양이 좀 예뻐 보여서. 오케이? 그러니까 보통 규칙성까지 더불어서 가시면 보통 방정식 풀이가 유독 많은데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좀 출제자의 의도에 따라 보시면 좀 뭔가 이렇게 식에서 숨겨놓는 경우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거 좀 염두에 두시고 한번 풀어보시면 어떨까 싶은 거죠. 네, 오늘은 좀 순서도 좀 많이 바꿔보고 해서 좀 서툴렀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일단 마무리를 좀 하겠습니다. 숙제 그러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까 제가 첫 번째 숙제가 뭐라 그랬죠?
선생님, 저 잠깐 휴지 주시겠어요? 필터에 벌레.
아, 네네네. 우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까? 네, 됐죠? 자, 아까 우리가 29회 30회를 풀었잖아요. 28회, 그죠? 28회, 그거 하나를 제가 골라놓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체크리스트에서는 28회를 골라주시고, 자, 그 다음에 우리 복소수는 실은 이제 여러분들이 중간에 푸는 게 이게 양이 좀 많아요. 많은데, 일단 267번대 복소수 연산부터 시작을 해서요. 어디까지만 좀 풀어오시냐면, 예, 거기 몇 번이야? 아이고, 잠시만요. 예, 308번까지만 풀어오시면 됩니다. 267번대부터 308번대까지 한번 쭉 풀어보면서 복소수 한번 개념 한번 정리해 갖고 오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남은 숙제 하나는 뭐죠? 프린트. 요거요. 요거 아직 완료 덜 된 게 있잖아. R수학. 앞쪽에 R수학 덜 됐을 거 아니야, 그지? 숙제는 세 종류고요. 네, 그렇게 구성이 됩니다. 자, 숙제가 아직 마무리되지 못하신 분들은 좀 남아서 조금 더 좀 진행하고 갈 거고, 숙제가 다 완료되신 분들은 바로 이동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근데 저한테 주시고 갈 게 하나 있어요. 뭘 주고 가셔야 되죠? 아까 그레이드 2 보신 거 있죠? 그건 저를 좀 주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름 좀 써주시고.
예, 나가실 때 저 밖에 패드가 배터리가 없어서 꺼졌으니까 제가 여기서 찍어드릴 테니까 부모님 번호 4자리만 말씀해주고 가시면 됩니다.